그런데 이제 강리도를 중국인의 눈으로 바라본 걸 중화 세계관이라고 하잖아요. 이런 걸 또 주장하는 사람들이 또 있더라고요. 주장하는 그런 관점들이 있더라고요. 그 중화론에 대해서 그동안 몇 차례 비판을 여러 차례 하셨는데 이번 국회 행사에서도 다시 거론하신 까닭이 있을까요?
아, 네. 국회 뭐 6월 24일이니까 며칠 안 됐거든요.
네.
근데 그때 했던 이야기를 다시 하기 싫어서 이거 자료는 해놨는데 안 하려고 했어요.
근데 꼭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네. 근데 여기 들으신 분들이 이제 국회 참석 안 하신 분들이 대부분이니까 그 강리도 중화론의 문제점을 몇 가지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네네.
강리도 중화론이라는 것은 이제 강리도가 중화주의적인 세계관이 반영돼 있다. 그게 이제 아주 중요한 포인트로 그걸 강조하는 그거거든요. 강리도 중화론이. 그 문제점의 첫째 문제점은 모순이에요. 모순. 이게. 그리고 중화주의 밖에 세계를 그린 그 훌륭한 그 가치를 스스로 축소시켜 갖고 자학적인 그런 게 아닌가 하는 느낌이 자꾸 들어요. 그래서 강리도 중화론은 뭐냐 하면 강리도가 세계를 중화의 프리즘으로 보았다는 거예요.
네네. 네네.
중화주의 프리즘으로.
네네.
그런데 그렇게 주장하는 관점, 그런 관점이야말로 중화의 프리즘을 벗어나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중화의 프리즘으로 강리도를 보고 있는 거예요.
네네.
그러면서 강리도가 중화주의다, 중화주의다 하는 거예요. 자기 눈을 바꾸면은, 눈을 열면 강리도의 탈중화성이 보일 텐데 눈을 절대 안 여는 거예요. 눈을 중화의 프리즘으로 그 아교를 붙이듯이, 아교를 붙이다는 것은 박제가, 그 북학과 박제가 있잖아요. 실학자, 선구자.
네네. 네.
그분이 하신 말씀이에요. 아무리 세상 사람들은 눈을 열어주려 해도 열지를 않아. 그러니까 도대체 눈꺼풀에 아교를 붙였다, 이 사람들이. 열지를 않아. 아무리 연락해도. 강리도 중화론자들이 박제가, 박제가가 얼마나 답답했을까. 지금도 박제가가 태어나면은 그렇게 답답. 눈에 아교를 붙여놨다. 강리도가 중화주의에 갇혀있는 게 아니고 강리도가 중화주의라는 주장에서 벗어나지 못한 그런 관점이야말로 중화주의 프리즘에
네.
아교를 붙여놓은 듯이 갇혀있는 거예요. 그것만 열면 될 텐데 절대 안 열려고 하는 거예요. 그 여는 거 간단하거든요. 자기가 스스로 떼버리면 돼요, 아교.
그거 안 떼고 싶은 거예요. 이게 누가 뗄까 봐서 걱정을 하는지도 모르겠고.
네.
그러니까 봐요. 이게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봐요. 아까 우리가 지리적 영역을 이야기했잖아요.
네, 네.
그 지리적 영역만 이해를 해도 강리도 중화론은 거론될 여지조차 없는 거예요.
그러니.
어떻게 아조르스 군대까지 하고 희망봉 앞에 망망대해까지 그린 지도가 중화주의를 벗어났지 못다 하는 것은 말이 안 되잖아요, 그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단순하게 생각하면 중국 너머 그 유럽과 아프리카를 최초로 그린 지도. 이거 어떻게 이걸 여전히 중화주의에 머물러 있다고 주장하는 게 이게, 아니 도대체가 이거 어떻게 말이 성립될 수 있는가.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모순이란 말이에요.
네, 네.
그리고 스스로 자학하는 거예요. 아, 이것은 이것밖에 안 됩니다. 이것밖에 안 됩니다. 가지고 강리도는 중화주의를 벗어났기 때문에 그릴 수 있는 세계상이잖아요. 이걸 이해하는데 그렇게 어렵습니까?
우리 것에 대한 그러니까요.
초등학생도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초등학생 이해 못하게 중화주의다 학자들이 그래놓으면 초등학생들은 아, 학자는 훌륭하고 그 해박하시니까 저 말이 맞겠지 그러고 외우고 지나가는 거예요.
근데 현재 지금 학교에서 계속 그렇게 교육이 되고 있다라는 게 지금 또 문제인 거잖아요.
네, 좀 있다. 이 단순 명료한 사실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는 거예요. 사실은 이거 깊이 있게 토론할 거리도 못 되는 거예요. 이제 강리도를 중화주의에 가둬놓으면은 강리도 가치가 다 잘려나가요. 강리도 가치는 중국 밖의 세계, 지리 영역을 넓혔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것을 사실적으로 그리고 제 나름대로 자주적이고 독립적인 구도를 잡았고, 그 가치들이 중화주의라 하는 순간에 싹 우수 잘라나가는 거예요.
안타깝네요.
예. 잘라낸다 하면은 그 옛날 그리스 좀 잔인한 비유에서 그 조금 주저되는데 단순한 비유기 때문에
네. 네네.
뭐 좀 그렇게 양해하고 들어주시면, 그리스 신화의 그 프로크루스테스라는 그 빌레인이 나오죠.
네.
그 여인숙 주인인가 모르겠어요. 여관 주인인가 모르겠는데 손님이 와, 투숙을 하러 와요. 그러면은 손님을 이제 침대에 누워. 그리고 손님이 침대보다 길면 잘라내버려, 손님을. <laughs> 그게 프로크루스테스, 그게 침대인 거예요. 그리고 손님이 침대보다 작잖아요. 그럼 늘려.
늘려.
여기서 이제 자른 쪽인데, 그러면 가치를 막 잘라내버리는 거야, 이게 강리도 중화론은.
네네. 그렇죠.
좀 잔인한 비유인데,
네네네.
이게 어쩔 수 없이 공개를 해야 되겠어요. 실제로 이렇게 강리도 중화론을 주장한 사람 보니까 이게 잘라낸 이미지를 쓰는 거예요.
네. 원본에서 지금 옆에를 가장자리에서 잘라낸 거를
이거 잘라낸 이미지를 구하기도 그것도 성가신 일인데 어떻게 구했는지?
본인이 잘라냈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본인이 잘라낸 것 같지는 않고 이런 이미지가 있는가 보죠. 근데 이런 이미지가 아니고 이제 온전한 이미지를 쓰는 것이 훨씬 쉽겠죠.
어, 네.
그런데 이것뿐이 아니고
어,
아주 무참하게 잘라낸 거예요, 이게. 이것은 지금 홍코지본이거든요.
네네.
홍코지본에서 이렇게 잘라내버려.
저러면 안 되죠. 저거는 완전히
이게 프로크루스테스 침대 아니냐는 거죠.
똑같네요.
이것은 뭐예요? 텐리대본인데 이것도 무참하게 잘라내버려.
저건 강리도라고 할 수가 없네. 저기 잘라내버리니까.
이게 편집자의 실수인지 그건 모르겠어요. 근데 한결같이 이래. 강리도 중화론을 제일 앞장서서 주장하는 사람의 논고를 보면 한결같이 이래요. 그러니까 프로크루스테스 침대 아니냐 그런 생각이 떠오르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이걸 보고 있으니까 그분들의 시각에서는 이게 중국이 가운데 있다에 꽂혀가지고 중국만을 이렇게 부각시키기 위해서 일부러 잘라낸 게 아닐까 싶은데
서방을 이렇게 자세히 내어놓으면 중화주의다 하는 게 약화될까 봐서.
약화되니까 그런 것 같은 생각도 들어요.
그리고 이렇게 지도 전문가들이란 사람들이 이렇게 잘라내면 안 되죠.
안 되죠.
우리 대동여지도를 한쪽을 잘라내면 되겠어요? 그럼 세계 지도라고 해서 막 우리 선조들이 만든 건데 대동여지도는 잘라내서는 안 되고 세계 지도는 잘라내도 상관없다고 생각한다면 그런 사람이 세계 지도를 논하면 안 되겠죠.
아, 정말 이거는 또 학생들이 이대로 배워버린다면 정말 잘못된 지식을 전달을 하게.
혼일강리역대국도지도.